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의 신체 기관을 많이 만드셨는데 그 중에서 입술을 만들어 주신 것은 내 입술을 통해서 말하는 대로 내 삶을, 내 인생을, 내 환경을 지어주기 위한 것이었어요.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의 입술이 복된 입술, 은혜의 입술, 할렐루야, 능력 입술로 변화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위로해야 됩니다. 수고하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위로해야 됩니다. 우리의 위로는 위로가 필요한 사람에게 큰 힘이 돼요. 우리의 말 한마디, 그 위로가요, 위로가 필요한 사람에게는요, 큰 용기가 되는 거예요. 낙심하고 절망하던 사람이 우리의 위로의 말 한마디에 큰 용기를 얻고 소망을 얻는다면 우리는 기꺼이 위로해야 되는 거예요. 실패하고 고통하고 있는 사람에게 우리의 위로의 말 한마디가 슬픔을 털어버리고 일어날 수 있다고 하면 우리는 기꺼이 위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위로의 말은 사람을 살리는 말인 거예요. 위로의 말은 눈물을 닦아주는 말인 거예요. 남의 눈에서 막 눈물 나게 하는 말이 아니고 그 고통 가운데 눈물 흘린 사람의 그 눈물을 위로의 말로 닦아줄 수 있는 거예요. 공감하는 위로의 말. 이 말은요, 아픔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되잖아요. 공감대가. 아픔을 이해하는 위로의 말은요, 그 마음의 상처를 깨끗이 치료해 줄 수 있어요. 따뜻한 위로의 말은요, 서러움, 서러움, 그 서러운 그 마음을 달래줄 수 있는 거예요. 부드러운 위로의 말은요, 그 다쳤던 마음을요, 활짝 열 수 있는 거예요.
감성적인 위로의 말은요, 냉랭했던 그 마음을요 싹 녹일 수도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위로하고 위로받으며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이 괴로우면 우리 모두가 다 그 사람을 위로해 줘야 돼요. 한 사람이 슬퍼하고 있으면 우리 모두가 다 나서서 일어나서 그 사람을 위로해야 됩니다. 한 사람이 몸이 아프면 우리 모두가 다 그 사람을 일어나서 위로해 줘야 돼요. 한 사람이 병들어서 고통한다면 우리는 기꺼이 모두가 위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한 교회 안에서 성도들의 삶을 한 몸이라 그리고 한 지체라 그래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20절로 27절 말씀까지를 보면요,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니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우리 눈이 손한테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하지 못하리라. 이뿐 아니라 몸에 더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도리어 욕이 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고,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요구할 것이 없으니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존귀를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이게 손이 눈과 분쟁을 해가지고 손이 눈을 팍 쳐버리면 되겠습니까? 이 코가 이 발에게 야 너는 왜 고랑내가 났었냐 가서 발에 다 잘라버리면 되겠어요? 코가?
그럴 수는 없다는 거잖아요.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우리 몸에 각 지체가 있는데 손이 눈과 싸우면 되겠냐는 거예요. 머리가 다리와 싸우면 되겠느냐는 거예요. 서로 다 분쟁이 없도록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그것처럼 한 교회 성도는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각 지체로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않더냐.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 약하면 함께 약해졌고 어떤 사람이 실족하게 되면 그 사람 때문에 애를 태웠다는 거예요. 이런 사도 바울 같은 믿음과 마음이 있어야 믿는 형제끼리 괴로울 때 위로하고 서로 위로받으며 믿을 수 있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9장 22절 말씀을 보면 약한 자들에게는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여러 사람에게 내가 여러 모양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몇 사람을 구원코자 함이니. 사도 바울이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그들을 어떻게든지 구원하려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으로 한 것은 아무쪼록 어떻게 하든지 그들을 구원코자 했다는 거예요. 이런 사도 바울과 같은 믿음과 마음이 있어야 믿는 형제들끼리 힘들 때 위로하고 서로 위로받으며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성도들에게 증거하는 복음이 뭐냐? 복음이 뭐냐? 그 복음은요, 너는 그리스도의 몸이니. 할렐루야. 각 지체의 각 부분이다. 어떤 사람은 손의 역할을 감당하고, 어떤 사람은 발의 역할을 감당하고, 어떤 사람은 눈의 역할을 감당하고, 어떤 사람은 귀의 역할을 감당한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그래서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여러분 손가락을 망치로 때려보십시오. 손가락 끝에만 여기만 아픈 게 아니잖아요. 내 몸이 다 아프잖아요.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달리기 선수가, 마라톤 선수가, 달리기보다 마라톤 선수가 42.19km를 심장이 터지는 이 과정을 뛰어넘어서 1등을 하는 거예요. 누가 뛰었어요? 다리가 뛰었어요. 다리가. 근데 메달은 목이 걸어요. 그런다고 해서 다리가, 야, 뛰긴 내가 뛰었는데 왜 네가 여기다 목에다 매달 거냐? 손 너는 뛰지도 않고 왜 만세 부르냐 왜? 여러분, 그런다면 이게 말이 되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다. 그 몸 안에 각각 다른 지체다. 충돌 없이, 분쟁 없이, 갈등 없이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것이 바울이 전한 복음인 거예요. 이런 사도 바울 같은 이 마음과 믿음이 있어야 믿는 형제들끼리 화목한 가운데서 어려울 때 서로 위로해주고 서로 위로받으면서 천국 갈 때까지 예수를 믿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엄청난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갈등을 하고, 무엇 때문에 분쟁을 하고, 무엇 때문에 서로 막 못 끌어내려서 이러면 안 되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제가 말하는 거예요.
욥기 16장 5절 말씀 가면요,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그래요. 아무리 많은 슬픔을 당한 사람이라도요, 위로의 말을 들으면 마음이 싹 풀린다는 거예요. 아무리 괴로움이 가득한 사람 한다 할지라도 위로의 말을 들으면 그렇게 다쳤던 그런 마음이 싹 풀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정말로 좋은 말이 위로의 말이에요. 물론 사랑한다는 말도 좋은 말이 될 수 있지만요, 위로의 말이 더 좋은 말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위로의 말을 들으면요, 염려, 근심이 다 풀려요. 그래서 위로의 입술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그러는 거예요. 마음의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괴로움이 풀어지지 않는 것은요, 진정으로 위로하는 위로의 말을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므로 위로의 말을 들으면요, 눈물이 핑 도는 거예요. 위로의 말을 들으면 마음이 울컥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로의 말을 들으면 눈시울을 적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위로의 말을 들으면 눈물이 자기도 모르게 팍 쏟아져 버려요. 위로의 말을 들으면요, 서름이 복받쳐서 막 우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위로의 말을 들으면요, 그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의 가슴에 안겨가지고요, 목 놓아 우는 사람도 있어요.
남편이 아무리 가까이 있으며 돈을 벌어다 주어도, 아내가 가까이 있으면서 날마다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어도 내 맘 알아주지 아니하면, 내 맘 몰라주면 남편이 옆에 있고 아내가 옆에 있어도 외로운 거야. 사람은 외로운 거예요. 여기 외로운 분들 많아요. 지금 외로워요. 남편이 없어서 외로운 게 아니고요, 아내가 없어서 외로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마음 몰라주면 외로운 거예요. 환경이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워도 내 마음 알아주면 힘든 것이 힘든 것이 아니에요. 어려운 것이 어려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환경이 아무리 좋고 별것이 다 갖춰 있어도요, 내 마음 몰라주면 그 인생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찬송가 중에 가장 좋아하는 찬송가가 찬송가 415장이에요. 그 찬송가 415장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그 절이요, 3절이요. 오늘 여러분들이 찬송가 415장 부르셨잖아요. 그냥 막 불렀잖아요. 주 없이 난 살 수 없네. 못 살잖아, 여러분. 주 없이 살 수 없잖아요. 내 주는 아신다 알잖아요, 나. 주님이 나 알아요. 할렐루야. 내 마음에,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좋은 거예요. 사람들은 몰라줘도 주님이 내 마음 알아주니까 그래서 주님이 좋은 거야, 우리는. 그 세상에서 제일 좋은 사람이 내 마음 알아주는 사람이에요.
그 마음을 알아줘야 돼요, 여러분. 그 마음 알아주는 건 위로요, 위로. 그러므로 위로는 마음의 중병을 고치는 특효약이에요, 특효약. 이런 마음의 고통을 고치는 특효약이에요, 여러분. 이로는 마음에 맺힌 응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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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어리를 풀어버리는 특효약이에요, 여러분. 마음의 상처를 막 주고 마음의 비수를 꽂지 말고 그 마음을 알아주고 얼마든지 위로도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 잠언 16장 24절은 그랬잖아요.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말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위로하는 선한 말, 그 마음을 알아주는 그 선한 말, 그 말 한마디가요, 마음에 너무너무 달대요. 달아. 할렐루야. 마음에 달대 그 말이 달아. 그래서 뼈에 양약이 된대요. 그 마음에 위로하는 그 말 한마디가요, 뼛속까지 들어가는 양약이 된다는 거야. 잠언 12장 18절은요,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지혜로운 말이요, 위로받아야 할 사람에게 위로하는 것이 지혜로운 말인 거예요. 그럼 그 위로의 말 한마디가요, 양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병을 다 고치는 거야. 우리는 만병의 특효약인 위로의 처방을 받았으니까 위로의 약을 잘 써서 고통하는 마음, 아픈 마음을 다 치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에 마음이 괴롭고 아픈 사람은 위로해 줄 때 그 위로를 거절하지 말고 위로를 받을 줄도 알아야 돼요. 가끔 보면 어떤 사람들은요, 자신은 위로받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누가 위로해주면 자존심 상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신이 위로받으면요, 체면이 구겨지는 걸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신이 위로를 받으면요, 자신이 낮아지는 걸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요, 위로받는 것을 거절해요. 그걸 거절해야 자기가 좀 강한 사람같이 보이는가 봐. 그걸 거절해야지 자기가 좀 뭐 큰 사람같이 보이는가 봐요. 너무 위로만 받으려고 하는 것도 문제는 문제지만 위로를 해주는데 위로를 거절하는 것도 문제예요. 이사야 20장 3절로 4절 말씀 보면요. 관원들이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활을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그것을 보고 멀리 도망한 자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 딸 백성이 패멸하였음을 인하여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위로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위로하려고 하니까 사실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라는 거예요. 위로를 거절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자존심 상하니까 위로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당신 위로하는 거 기분 나쁘니까 위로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존심 상하니까 잘난 척 위로하지 말라는 거야. 어려움을 당했을 때 위로하면 위로를 받는 것도 겸손한 인격인 거예요. 겸손한 인격이 안 갖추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위로를 거절하는 것도 교만이고 아집인 겁니다. 위로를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는 것도요, 그 심령이 강팍해서 그런 거예요. 위로를 받아야 할 때 위로도 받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위로할 때 위로받지 못하면요, 마음에 중병이 드는 거예요, 중병. 많은 사람들을 기도하다 보면요, 심령기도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 심령기도를 해보면요, 위로가 필요할 때 위로받지 못해서 마음에 중병이 들어있는 거예요.